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 큐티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 이십 장 십구 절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열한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맞서서 싸우는 그 동족 간의 그 전쟁을 우리가 좀 보게 되는데요. 이스라엘 지파는 먼저 베냐민 지파와 대화로 이러한 문제를 좀 해결해 보려고 했지만 베냐민 지파가 오히려 전쟁을 하겠다고 달려들었죠. 그렇게 전쟁을 하게 되는데요. 본문 앞 십팔 절에 보면 이스라엘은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어느 지파가 먼저 올라갈 것인지를 묻습니다. 그런데 십팔 절의 이 질문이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사실 이게 옳은 질문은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어느 지파가 먼저 올라갈까요? 어느 지파가 선봉에 설까요? 이것을 물었습니다. 사실 그에 앞서서 하나님께 하나님 이 전쟁을 우리가 해야 됩니까? 하지 않아야 됩니까? 우리가 이 베냐민을 치러 올라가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멈춰야 되겠습니까? 이것을 먼저 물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미 치러 가는 걸, 전쟁을 하는 걸 결정을 해두고 누가 먼저 올라갈까요? 이걸 묻고 있는 겁니다. 이 전쟁은 시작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정한 전쟁이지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게 아닙니다. 그 전쟁의 진행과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관찰 질문 일 번입니다. 베냐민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의 첫 싸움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베냐민 사람들이 기브아에서 나와 이스라엘 군인 이만 이천 명을 쓰러뜨렸습니다. 이스라엘 연합군이 대략 한 사십만 명 정도 됐거든요. 베냐민 군이 이만 칠천 명 정도 됐습니다. 베냐민 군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께 무엇을 묻습니까? 베냐민 지파에게 패한 이스라엘은 겨우 전세를 가다듬었고 다시 하나님 앞에 올라가 통곡하며 여쭙죠. 우리가 다시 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워도 되겠습니까? 이제야 이스라엘 군대가 하나님께 제일 먼저 여쭈어야 했을 그 물음, 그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삼 번입니다. 온 이스라엘 자손은 베델에서 무엇을 합니까? 다음 날 다시 전투가 있었는데 결과는 첫 번째와 같았습니다. 베냐민 군대가 성에서 나와 이스라엘 사람 만 팔천 명을 쓰러뜨립니다. 두 번의 전투에서 대패한 이스라엘이 다시 베델을 찾아서 통곡하지요. 이번에는 금식을 하면서 화목제와 번제도 드렸습니다. 연구와 묵상 사 번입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나서야 이스라엘 자손에게 승리를 약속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이 사태가 심각해지면서 이들도 심각하게 자신의 죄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성경 저자는 이들이 베델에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은 당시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곳에 있었고 비느하스가 제사장으로 섬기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 번제와 화목제는 전쟁 전에 드렸어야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전쟁에 앞서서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제사를 드리게 되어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이 제사를 통해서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또한 이 전쟁의 동기를 확인하고 점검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전쟁은 침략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보통 그 땅에 죄가 가득할 때, 죄가 넘칠 때 그 죄를 뿌리 뽑기 위해서 심판의 도구로 이스라엘이 사용되었습니다. 이 가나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가나안도 그 죄가 넘칠 때 심판의 도구로 이스라엘이 들어갔고 그들을 쫓아내는 그런 일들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번 베냐민과의 전쟁은 그런 성격의 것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찌 보면 이 두 번의 패배를 통해서 이 전쟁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뉘우치고 좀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생각도 듭니다. 마지막 적용 오 번입니다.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에 앞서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실천합시다. 오늘 하루 가운데 해야 하실 일들이, 감당하실 일들이 있으실 겁니다. 또 기도의 제목들도 있으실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가장 먼저 이것을 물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러이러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는데, 또 내가 이러이러한 일들을 해야 하는데, 하나님, 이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입니까? 하나님, 내가 이거 할 건데 누가 먼저 올라갈까요? 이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오늘도 가르쳐 주시고 제 욕심이라면 멈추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먼저 이렇게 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처럼 내 뜻대로 하다가 되지 않았을 때, 무너졌을 때 비로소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내 뜻을 내려놓고 잠시 멈추고 먼저 주님의 뜻을 확인하고 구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기도는 내 뜻을 하나님에게 관철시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도록 하는 것, 그게 기도의 과정이요 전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는 하루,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굴복시키고 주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주께서 그 일을 이루어내시고 돕는 자도 붙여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친히 앞장서시는 그런 형통을 경험하는 오늘 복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